어쨌든 혼밥 난이도 내가 해본 혼밥은 나는 그냥 평범한 혼밥너야. 그냥 뭐 김밥 천국 거의 최하급이지. 김천 난이도 별 하나. 김천은 뭐 기본이죠. 학식. 이건 뭐 별이 거의 반개 아닐까, 반개? 아, 반 그리기도 힘들다 이건. 뭐 순대국밥. 아니 순대국밥 나 혼밥티 그게 순대국밥이 나온 게 나는 이게 전혀 공감이 안 됐어. 피자 라지 사이즈 혼밥은 난이도 별 몇 개야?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네요. 1,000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순대국밥은 아니 이게 왜 혼밥 그거에 만화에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는 별 내가 봤을 때는 김밥 천국이랑 별 다를 게 없어. 아니 내 옆에 있는 아저씨도 혼밥이고 나도 혼밥인데 서로 혼밥밖에 없어. 점심시간 같은데 빼면은 김천도 뭐 내 옆에도 혼밥이고 나도 혼밥이고 그래서 뭐 또 뭐 있냐? 그냥 일반 식당 뭐 부대찌개 뭐 제육볶음 이런 거 시키는데 식당 일반 식당도 뭐 그냥 별 한 개 정도죠. 이런데 뭐 영 난이도 없습니다. 이런데 가면은 학교 근처에 가잖아? 그러면은 혼자 먹는 사람 언제든지 항상 있어. 언제 가도. 이 정도 이제 누워서 떡 먹기 수준이지. 나 같은 경우가 가능한. 근데 이제 나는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영역들이 아직 넘쳐난단 말이야. 니들 어디까지 먹었냐? 나는 이 정도가 한계야, 지금. <laughs> 이제 이후에는 미지의 영역인데. 애슐리? 애슐리? 애슐리 이거 빕스 같은 데 아닙니까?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잖아. 이런데 난이도가 어떻지? 별 하나보단 높겠지. 일단 별 하나 기본으로 주고. CGV 신네드 셰프.
뭐 애슐리 근데 이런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는 오히려 이런 데는 아 그냥 혼자 아 이 사람은 뭐 풍족해서 혼자 이런 데서 먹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그냥 기만자라서 혼자 여기서 비싼 데서 먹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 1만 원 고급이지. 아 그래? 싸구려 뷔페야? 나 한 번도 가본 적 없습니다. 기만자들아. 이마트 푸드코트. 초밥집? 초밥집은 왠지 만화 같은 데 보면은 혼자 손님 오잖아. 미스터 초밥 보면은 손님 혼자 와가지고 왠지 이미지로 따지면은 미식가 같은 그런 준비 같은데? 나 근데 레스토랑에서 헌혈 쿠폰으로 커플들 사이에서 볶음밥 먹어봤다. 음. 혼밥의 최고봉은 5만원짜리 예식장 혼밥이다. 식장 혼밥은 내가 얘기했잖아. 이게 예식장 혼밥은 님들 아직 식장을 혼자서 가본 일이 없나요? 나는 예식장 혼자 가본 적이 한 두 번 있거든요. 내 과외 제자 결혼할 때, 그리고 선배 한 명 결혼할 때, 대학가 술집에서 혼맥해봄? 다 쳐다보. <laughs> 1001만원 감사합니다. 내 과외 첫 번째 제자가 나랑 어, 2살 차이였는데 얘가 내 워크 클랜 원이었거든? 우리 워크 클랜이었는데 내가 이제 학교 먼저 들어가고 나중에 형 나 과외 좀 해줘 이래가지고 <laughs> 과외라 가지고 얘는 스님도 알 거야. 스님도 알고 내 친구도 다 알지 사실상. 얘 그 뭐야 얘 건대예요, 건대. 맞아, 건대야. 어쨌든 얘 결혼할 때 혼자 가서 밥 먹고 이 선배는 이제 학교 선배인데 뭐지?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이라서 그냥 혼자 갔고. 그래서 뭐 예식장 난이도는 별을 뭐 학식 정도야. 워낙 사람들이 뭐 눈치 볼 일이 없어가지고. 이 사람 학교 선배야, 학교 선배. 아마 아, 맞아. 그 뭐야 조별과제 하다가 만난 사람이에요. 조별과제 하다가 개인적으로 좀 친해져가지고. 나랑 한 3살 차이 났나? 나랑 둘이서 아주 그냥 개고생을 하면서 조별과제를 끝냈지. 어쨌든 예식장은 뭐 반 정도밖에 없어요. 스님 결혼 안 했는데. 어쨌든 뭐 초밥, 뭐 횟집 같은 데는 진짜 아 이거 횟집 혼밥? 고깃집, 횟집 이런 데가 좀 난이도가 은근히 높지 않나? 나 여기는 진짜 혼자 먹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정말로. 나 고깃집은 진짜 한 번도 못 봤어. 혼자 구워서 혼자 먹고 나 진짜 고깃집은 진짜 혼자 먹는 사람 한 번도 못 봤다니까 아예. 정말 한 번도 못 봤어. 단 한 번도. 여기는 좀 별 난이도가 높을 것 같은데? 진정한 혼밥러만이 이런 데 가서 혼자 밥 먹을 수 있는 거 아닐까? 닭갈비, 닭갈비도 <laughs> 난이도 좀 높을 것 같은데. 아니, 다 같이 고기 먹는 집은 닭갈비도 여기 고깃집으로 칩시다. 닭갈비. 아, 그리고 <laughs> 호프집. 호프집도 왠지 나 혼자 먹는 사람 한 번도 못 봤는데, 호프집도. 호프집도 혼자 먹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진짜 한 번도 못 봤는데? 혼자 치맥 먹고 있으면은. 해봤다고?
아, 이 치킨집을 혼자 치킨 먹으면서 나 맥주 먹는 사람 진짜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니, 보통 혼자 먹으려면 시켜 먹잖아. 대단하네, 진짜. 나 이것도 별이 꽤 높은 것 같은데. 친구가 바람 맞춰서 중고 혼술해봤는데 극한 재미였다. 그래, 술집. 술집. 술집도 좀, 나는 안 돼. 술집도 여러 가지 술집 있어요. 이게 포장마차 같은 경우는 혼술하는 사람 진짜 많아. 포장마차는 난이도가 좀 낮다고 봐야 돼. 그냥 뭐 별 하나 정도고. 어, 그래, 뭐 바 같은데. 이런 술을 혼자 막 즐기는 사람들 있잖아. 바도 뭐 한 개 정도? 근데 뭔가 준코, 약간 그 있잖아. 약간 뭐지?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려야 되고 뭔가 그 막 사람들 막 칸막이 이렇게 테이블마다 칸막이 있는데 뭔가 무조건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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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 이렇게 앉아야 되는 곳들. 대학가 술집. 이런 데서 혼술하면 진짜 아, 자괴감 개쩔 것 같은데. 나는 상상도 못할 것 같아. 이거 대학가에서 하면은 몰라 고깃집 혼자 앉아있으면서 혼밥하는 사람 못 봤구나. 못 봤어요, 저. 1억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별 3개지. 나 진짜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고깃집에서 혼자 먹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여기 되게 난이도 높을 것 같은데. 이 대학가 술집은 진짜 난이도 높을 것 같아. 난 이거는 보드카페 혼겜? 아야, 보드카페 혼겜은 말도 안 되잖아. <laughs> 아니, 야, 야, 보드카페 혼겜은, 야, 보드카페 혼겜은, 아니, 그거 어떻게 해, 그거를. 보드게임. 아니, 혼자 할 수 있는 게임 있어, 애초에? 보드카페가? 혼자 젠가하고 있는 거, 그러면? 아니면 부루마블 둘이서 혼자서 막 주사 두 번 굴리면서 해? 와, 이건, 아니, 이건, 아니, 이거는 별이 아니라 불가능해. 이런 사람 없어. 아니, 그래도 자기가 목격담이 있어야지.
아니, 이런 거 안 돼. 이건 거의 불가능이야, 불가능. 이해가 안 되는 레벨이지, 거의. 보드, 보드 카페는 안 돼. 뭐 노래방 그런 데는 혼자 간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보드게임 카페는 이거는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노래방 혼자 많이 가고. <laughs> 혼자 당구? 아니, 혼자 당구. 아, 근데 혼자 당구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나 혼자 당구 본 적 있어. 당구 혼자 치는 사람 본 적은 있는데. 근데 뭔지 그 연습한다고 생각하면은 당구 혼자 치는 거 어색하지 않잖아. 이거는 내가 당구장 별로 안 갔는데 내가 봤을 정도면은 진짜 많을 거야. 사장님 집에서 약속 바람 맞아서 싱글 TRPG 해본 적 있다. 싱글 TRPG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혼자서 막 마스터가 됐다가 플레이어가 됐다가 해. 이 앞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주사위를 굴리시겠습니까? 네! 이러고 굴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자, 거의 정신병 <laughs> 수준 아니냐, 그 정도면? 그 정도면 1인 다역을 내가 어린애들은 1인 다역 되게 많이 하잖아. 나도 어렸을 때는 한 5, 6살? 그때는 장난감 가지고 막 1인 다역 같은 거 하잖아. 근데 성인 돼서 그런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어렸을 때 정신병이야? 나만 그래? 뭐야, 나만 그런 거였어? 야, 진짜 나만 그러냐? 야, 레고 가지고 막 혼자 놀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면은 그 뭐야, 그거 있잖아. 고무찰흙 가지고 사람 만든 다음에 혼자 놀지 않았냐? 그러면서 막 마인부드아 이러면서 막 흡수하고. 흠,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씨뿔. 그런 걸 전문용어로 자폐증이라고 한단다. 1억 감사합니다. 설명서 들고 <laughs> 읽으면서 혼자 주사위 굴린다. 막 이래. 막 이래 진짜 오랜만에 듣네. <laughs> 5천만 원 감사합니다. 막 이래. 야, 막 이래. 여자애들이 맨날 막 이래 막 이래 이래가지고 얘는 대체 뭐야? 그러니 어서 들어오도록 해. 플레이사이드 2. 5천만 원 감사합니다. 나는 원래 그래서 나랑 다른 그 바깥쪽 세계 사람들은 다 막이래 이러는 줄 알았어. 실제로 그러냐? 내가 이거를 딱히 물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여기 인싸 있어요? 인싸 이런 사람들은 다 막이래 이런 겁니까? 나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거든. 좀 궁금하네 갑자기. 여기 인싸 없냐? 혹시나 할 게 없어서 잠깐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들어온 인싸 같은 사람 없습니까? DC 인사이드. 인싸들은 혼자 겜방도 버거하더라. 혼자 겜방을 버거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야, 겜방은 혼자 가야 제맛이지. 여름 휴가 때 겜방 혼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게임하면서 음료수 잔뜩 쌓아놓고 개꿀 아니냐? 난 이게 최고의 여름 휴가였는데? 아, 난 그런 인싸 친구는 없어가지고. 나는 기본이 이런 거였는데. 혼자 설빙, 혼자 그 디저트 카페라고 해야 되나? 설빙 같은 데를?
혼자 디저트 카페? 여기도 아니 커피숍 같은 데는 혼자 간 사람 많지. 디저트 카페? 근데 이거 별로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카페는 별로 신경 안 쓸 거야. 카페는 혼자 먹고 있어도 아 누구 기다리나 보다 그런 생각이 먼저 들지 않아요? 난 그런데 혼자 누가 있잖아? 그러면은 아 누구 기다리겠구나 아니면은 뭐 커피 마시면서 공부하나? 그런 생각이 먼저 들어서. 혼자 모텔? 아 혼자 모텔은 은근히 경우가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일하는 사람들은 그 출장 가가지고 혼자 모텔 가는 경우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은근히 많은데? 출장 가는 사람들? 나도 일할 땐 그랬어. 혼자 모텔은. <laughs> 혼자 입대. 혼자 입대. 야, 혼자 입대는 너무, 야, 혼밥이 아니잖아, 혼자 입대는. 야, 눈물 나는 거잖아, 그건. 혼자 입대 개슬픈데, 갑자기? 난이도 문제가 아니잖아. 혼자 롯데월드? 혼자 놀이공원. 혼자 놀이공원 진짜 난 가본 적도 없네. 혼자 결혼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혼자 결혼은 그 베개랑 결혼하신 분, 그런 사람들이랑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베개랑 결혼하는 거를 혼자 결혼한다고 얘기해야 되나? 이거는 약간 혼자, 이게 진정한 혼자인가? 잘 모르겠다. 그 사람은 혼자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 난 이 정도 이해해줍니다. 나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혼자 방송. 혼자 방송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 다음 파스도 지금 혼자 방송하는 사람 되게 많을걸? 어디 보자. 시청자가 빵인 게 혼자 하는 거지. 꽤 많아.
근데 방송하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혼자 방송인데. 근데 그런 건 뭐 내가 뭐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몇백 명 하고 했나? 나도 똑같이 방송 혼자 했는데. 나 처음 할 때 한 20명 봤어. 최고 시청자 20명. 중간중간에 모르겠어. 한 두세 명 있었겠지, 처음엔. 한두 명? 최고 시청자가 20명이었어. 게임빨로. 그때 내가 필러스 오브 이터니티 딱 나온 날 해가지고 그 필러스 오브 이터니티 방송하는 사람이 한 둘 있었어요. 둘? 셋? 그때 내가 고개를 달았나? 고개를 있었는지 안 있었는지 모르겠네. 근데 그때 내 방제가 기억이 안 나. 어쨌든 거의 뭐 혼밥, 천하제일 혼밥대회를 하면은 이 별 한 개쯤 되는 사람들도 자신의 스토리만 있으면은 괜찮은 혼밥이 되지 않을까. 스토리가 중요해. 자신만의 스토리. 내가 혼밥을 한 이유. 나는 친구가 없어서. 그런 거 너무 흔해. 그런 사람 여기에 지금 대부분이야. 848명 있는데 840명이 그런 경험이 있을 거야. 그냥 같이 먹을 친구 없어서 혼자 먹었다. 이게 어떻게 뭐 스토리가 돼. 딴 사람들을 감동시키려면 그 이상의 스토리가 필요해요. 어쨌든 나중에 공지를 올리면서 한 2주 모으면은 약간 그 뭐지? 어떻게 보면은 사연글이지, 사연글. 자신이 혼밥을 하는 사연. 그게 소설이라도 괜찮다. 시청자의 감성을 자극할 수 있다면. 어차피 자소서는 소설 아니냐? 나도 자소서 쓸 때 아주 소설 오지게 썼어. 내가 한 일은 요만큼인데 그거에 대한 느낀 점은 한 요만큼이야. 실제로 이걸 느낀 적은 없다. 그냥 이렇게 써야 돼. 안 그러면은 막 1000자 분량을 채울 수 없어.
아니 미친 졸라 많이 쓰래. 특히 그 뭐야, SK 쪽은 진짜 <laughs> 자소서 오지게 써야 돼요. 한 사, 내 기준으로 한 4,500자 쓴 것 같은데. 4,500자 정도 쓴 것 같아. 개빡쳐 진짜. SKT 떨어졌다 질문 못 받는다. SK는 학벌을 안 봐. 학벌 기재란이 있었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보던가? 없었던 데가 어디지? 없었던 데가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너무 옛날이라. 부서마다 다른가? 나는 하이닉스 쪽 썼는데. 음, 어쨌든 나중에 천하제일 혼밥대회 때 봅시다.